Hello, 부리입니다. 바로 보시죠. 일단 spawn하게 되면 아이템 먼저 확인합니다. 자, 피엠씨로 알려드릴게요. Scav하고 비슷하게 하려고 방어구 없이 에이디알만 들고 왔습니다. spawn하면은 바로 부저로 달리시면 됩니다. 지금 spawn한 곳은 일곱 시 방향 북쪽 벙커고요. 부저는 가운데 동그라미 친 알람실입니다. 여기가 바로 부저입니다. 들어오셔서 이제 레버를 내리시면 됩니다. 레이더는 두 가지 spawn 방식이 있는데요. 하나는 지금처럼 레버를 내리면 확률적으로 spawn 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시간이 지나면 확률적으로 알아서 spawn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겹쳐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피엠씨로 하면 시간상 이렇게 끼러니를 만나는데요. 안 쏜다는 제스처를 계속 취하면은 이렇게 가만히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그냥 머가리. 지금 가려는 곳은 이제 여기 감시탑입니다. 저기가 감시탑입니다. 근데 저희는 안전하게 지하로 들어갈 겁니다. 여기 지하 들어가기 전에는 조금 조심해야 합니다. 보스가 spawn되기 때문인데요. 여기 spawn된 보스 잡는 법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감시탑 일 층입니다. 레이더가 spawn 됐으면 벙커 위나 아래쪽에 걸어 다닐 거예요. 그러면 쏘셔서 어그로를 끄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자리에서 이렇게 대기하시면 이렇게 알아서 옵니다. 그럼 빨리 다른 레이더 오기 전에 템 looting을 해줍니다. 잡고 나서 기다리는데 너무 안 오면은 어그로를 한 번 더 끕시다.
Yes.
다 죽였거나 템을 다 먹었으면은 다시 지하로 안전하게 나가면 됩니다. 이제 지하로 나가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아까 보스 나온다고 했던 그 지하 넓은 곳. 여기가 이제 아까 처음 들어왔던 곳. 그리고 이제 여기로 쭉 가면은 아까 이제 벙커. 여기 나가는 곳이 이제 왼쪽 오른쪽이 있는데 왼쪽은 이제 탈출하는 벙커. 저기가 이제 탈출하는 곳이죠. 이제 아까 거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히팅 파이프 쪽 벙커. 그러면 이제 탈출 지역 따라서 이제 가시면 됩니다.
오!
야, 뒤에 문단속 좀 하고 와라.
오, 있다!
아, 씨발. 아, 성공한. 나 실각에서 잡을게. 컷, 컷, 컷.
이거 배운가?
Bear, give up!
Oh God, it's so good. Mmm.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